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loft bend를 이용하여 모델링해 볼 것입니다. loft bend 작업은 서로 다른 평면의 두 윤곽선을 기반으로 하여 복잡한 모델을 구축하기 위한 기능입니다. 이 작업을 통해 열린 윤곽과 닫힌 윤곽으로 모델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. 상단 작업 평면에 두 윤곽을 그려주겠습니다. 두 개의 작업 평면에 두 윤곽선을 각각 그려주셔도 되지만 저는 여기서 한 평면에 두 윤곽선의 색상을 달리해서 그려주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열린 두 윤곽선을 그려줍니다. 시스템이 서로 다른 윤곽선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색상을 달리해서 그려줄 것입니다. 여기서 판금 형상을 만들기 위해 각진 모서리는 포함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종료 버튼을 클릭해서 스케치 모드에서 빠져나옵니다. 이 홀을 선택해서 두 윤곽 사이를 어느 정도 떨어뜨려 줄 것입니다. 이제 loft bend를 실행해서 모델링 해볼 것입니다. 첫 번째 윤곽과 두 번째 윤곽을 차례로 선택합니다. 대화창 옵션을 보면 facet 근사가 있습니다. 3개 또는 4개의 점으로 설정된 평면으로 구성된 surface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아래 Unfolding 근사를 선택하면 일련의 면이 들어가지 않은 단순한 모양이 됩니다. 다음 부가 설정이 있습니다. 정확성 옵션은 입력한 값이 적을수록 몸체를 만드는 정확도가 높아집니다. 값이 적어질수록 굴곡 횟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. 0.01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bend 옵션을 사용하면 총 bend 수를 수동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
확인 버튼을 선택해서 완료하고 이 모델을 전개해 보겠습니다. 다른 방법으로 닫힌 윤곽을 이용해서 모델링 해 보겠습니다. 동일하게 먼저 색상을 달리한 두 윤곽선을 그려줄 것입니다. 다음과 같은 닫힌 사각형을 그려줍니다. 종료 버튼을 클릭합니다. 두 윤곽 사이에 일정한 거리를 설정해 주겠습니다. 다음 로프트 벤드를 실행합니다. 이전에 열린 윤곽을 선택한 것처럼 먼저 두 윤곽선을 각각 차례로 선택해 줍니다. 다음 여기서 닫힌 윤곽을 이용해서 모델로 구축하려면 두 윤곽 모두 열린 윤곽선으로 만들어야 합니다. 따라서 이 닫힌 윤곽선에 작은 틈을 만들기 위해서 두 점을 지정해 주어야 합니다. 먼저 시작점을 선택해 주겠습니다. 다음 첫 번째 방향을 지정해 줍니다. 이어서 두 번째 점과 방향 역시 선택해 주겠습니다. 현재 간격값이 0.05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1로 변경해 보겠습니다. 틈이 더 벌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0.0으로 변경하고 완료해 주겠습니다.
이번 영상에서는 loft bend를 이용하여 열린 윤곽과 닫힌 윤곽을 이용하여 어떻게 판금 모델을 구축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